이달 아파트 분양시장이 기지개를 펴니다. 부동산 R114에 따르면 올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을 통한 분양 물량은 122곳 12만 6,053가구입니다. 지난 2019년 이후 4년 만에 가장 많은 물량입니다. 정비사업 물량이 늘어난 이유는 저층 주거지에 대한 재개발 사업 때문입니다. 도심 정비사업에 대한 제도 개선과 고층 개발을 허용하는 추세인 만큼 재개발 사업지를 중심으로 공급 물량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올 재개발 분양 사업지를 지역별로 살펴보면 상당수는 경기도 일대입니다. 경기도는 전체 24곳 34,732가구가 공급됩니다. 서울에서는 전체 16곳 16,356가구가 공급됩니다. 현재 서울에서 분양되는 아파트의 8, 90% 정도가 정비사업을 통해 공급되고 있습니다. 유휴 토지가 부족한 도심은 정비사업을 통한 공급량 비중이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